보고 처음에는 그냥 별동굴만 좀 확인하고 여기 해골 찍어놓은 요 근처에서 아마 놀다가 대충 끝날 거라서 요 근처에서 그 외곽에 찍어놓은 건 그냥 제가 보고 싶어서 찍어놓은 거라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자, 어차피 일반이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혹시 그 저기 그거 뭐냐, 1시즌 내부의 전쟁을 해보셨으면요, 이넨 피해 공포, 그러니까 그 브레스 탱커 맞고 위상 갈려서 쫄딜 하러 들어가듯이요. 예. 브레스 좀 나눠 맞아야 됩니다. 나눠 맞아야 돼요. 그래서 1, 2, 3 파티가 별 쪽에서 시작을 하고요. 4, 5, 6 파티가 동굴 쪽에서 시작을 좀 할 겁니다. 뭐 걸릴 건데, 뭐 약간 바닥을 피하는 스킬들이 올 건데 그런 거 말고 일단 별 동굴에 좀 모여서 같이 맞는다 생각하시면 좀 돼요. 탱커분들이 일단 라인에 좀 서주면 좀 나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먼저 그냥 악탱이 선택을 보시고요. 1, 2, 3 파티가 먼저 브레스를 맞습니다. 맞고 나면요, 되게 빨갛고 큰 원 두 개가 어딘가에 생길 거예요. 예. 그걸 피했다가요. 피했다가 4, 5, 6 파티. 예. 4, 5, 6 파티 동굴의 라인에 오셔서 같이 맞습니다. 이후부터 이제 핑퐁핑퐁 하는 거예요. 하면서 큰 원들이 생길 수도 있고 바닥들을 피해야 될 수도 있고 할 거거든요. 근데 놀랍게도 그 와중에 탱커한테 브레스는 쏠 거니까요. 예. 같은 라인에 같이 맞으시면 됩니다. 처음에 한 번 정도씩 맞을 땐 괜찮은데 두 번씩 맞기 시작할 때는 조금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플 거예요. 예, 그래서 힐러분들이 힐 조금만 봐주시고 하시면 될 거고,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요, 예, 중간에 쫄이 나올 거예요. 나오는 쫄은 시원하게 광칩니다. 광치는데 시전버 올라가는 거 있을 거니까 차단 스턴 같은 거 넣어주시면서 광을 칩니다. 쫄들이 죽으면요, 폭탄을 떨궈요. 폭탄을 떨구거든요. 폭탄을 안다고 그냥 막 들고 뭐 아무렇게나 하지 마시고 일단 귀찮은 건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제가 폭탄을 하나 들고 어떤 행위를 할 거예요. 행위를 할 때쯤 폭탄 좀 버려주세요 할 거예요. 버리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요, 폭탄이 있어요. 근처에 가면 엑스트라 바 버튼이 활성화됩니다. 활성화된 버튼을 누르면요, 누르면 폭탄을 들어요. 예, 들고 그 폭탄을 이제 버려야 되잖아요. 버리는 방법은 지금 갤리윅스가 그 떠 있는 여기도 공간이 있어요. 그죠? 아니면 이 외곽. 예, 외곽. 어디 가서 넣을 생각하지 마요. 그 폭탄 들면 막 파란색 V자 찍히는데 뭐에 홀린 사람 마냥 가서 넣지 마세요. 말씀드렸습니다. 예, 넣는 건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. 뭐에 홀린 사람처럼 가서 넣지 마요. 넣지 말고 그냥 버려주세요 하면 그렇게 버려주시면 됩니다. 예. 그 버리는 건 클릭 한번 더 하시면 버려질 거예요. 버리고 나면, 예, 네임드가 저기 이제 그 다이아랑 역삼 사이 저 뒤편에 가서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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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내려오거든요. 내려오면 빨간색 플라스크 같은 그 뭐 통 모양 같은 거 3개가 있을 거예요. 적당하게 3명이 나눠 맞으면 돼요. 예. 들어오세요 하면 나눠 맞으면 되고 그 째깍째깍 폭탄 타이머 돌 거거든요. 타이머가 끝나면 끝난과 동시에 네임드가 발밑에서 광역 스킬을 써요. 그래서 네임드 떨어지세요 하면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오시고, 예. 그런 식으로 반복하되 요때는요 탱분들 브레스는 처음엔 나눠 맞았는데 다음 거는 큰 원이 걸릴 거예요. 사람 없는 쪽으로 나갔다가 정면 바라보시고 그리고 다시 그 빵 터지고 나면 들어오시면 돼요. 역시나 쫄 나오면 정리하고 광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는 좀 지을 거니까 보시면 돼요. 나머지 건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거라서 일반이라서. 위치만 일단 1, 2, 3파가 별에서 시작, 4, 5, 6 파티가 동굴에서 시작. 전준 누르고 가보겠습니다. 법사 진흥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갈게요.
도비터,
1, 2, 3파가 별이고 4, 5, 6 파티가 동굴이에요.
5, 4, 3, 2, 1.
정신고리,
일단 풍은 여기 있는 것 같으니까 같이 일단 맞으세요. 괜히 잘못하면 꼬이니까. 피하시고 보기가 탱이어야 되고 4, 5, 6파 그 끝나고 맞으러 오셔야 돼요.
천상의 찬가, 치에토, 대마지, 평온, 치에토,
보기가 냄새 도발
대마지,
피하고
수호,
그 4, 5, 6 파티 피하고 나서 브레스 같이 맞을 준비. 그 놀랍게도 바닥 피하면서 맞아야 됨. 그 원 디버프 생기면 같이 오시면 돼요. 같이. 누구 한 명이라도 있으면 되거든요. 제가 알기로. 저거에 아까 터진 것 같은 그런 거지. 그 자기가 원 생기면 나가지 말고 그 같이 맞으면 됩니다. 두 명인가 걸릴 거라서.
흡성, 치에토, 정신고리,
이게 중첩이 생길 거예요. 자, 쫄 나옵니다. 쫄광 칠 거예요. 차단 스턴 같은 거 좀 넣어주시면서 그 여유되면 좀 버려주세요. 여유되면 들었으면 좀만 버려주세요. 자조의 안녕님도 버려주시고 극한님도 버려주고 여기 아까 우리 디버프였지? 그 생기면 같이 맞으시면 돼요. 그래서 약간 좀 냄새에 들어오세요. 그럼 크게 문제될 거 없겠죠? 일단 이건 빠져나오셔야 될 거고 전부해주세요. 약간은 막 뭔가 이거 보면서 약간씩 넘어가는 것 같아. 탱 나가고 도발해 주셔야 될 거고 적당히 상계 바닥도 떨어져요.
대마지, 정신고리,
여기 용기 쪽으로 밟으러 오세요. 적당하게 약간 나눠서 일단 그리고 냄드가 스킬 쓸 거예요.
치에토,
이거 용기 먹으면 치감이라서요. 탱 나가시고 그 선 걸린 사람 조금만 보고 그 선 걸린 사람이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된다잉. 쫄라와요.
수호, 치에토,
버려줄 수 있으면 버려주세요. 폭탄 쫄 정리된 폭탄. 그 용기 3개 밟아야 돼요. 그 탱커 발밑에 스킬 쓸 거라서 끝난 거 동시에 나갔다 오시고 바닥 떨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이때 치감이라서 필요하면 생속이나 침을 먹으면서 도와주시면 되고 도발 나가시고 탱커
평온, 정신고리,
바닥 떨어진다잉. 다시 또 용기 밟으러 와야 돼요.
천상의 찬마지,
대각,
냄새 발밑에 바닥 생겨요.
정신고리,
연하님 제 집 좀 주세요.
대결,
제직마지,
쫄. 그 버릴 수 있으면 들고 좀만 버려주세요. 폭탄. 냄새에서 빠졌다가
치에토,
탱 나가시고.
보수,
저 원 조금 갑자기 커진 것 같은 느낌도 기분 탓인가? 용기 올라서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.
치에토.
시드가 맛이 없는 것 같은 느낌.